청소 걱정 없애는 로봇 알리에서 제일 잘 팔리는 로봇 청소기. 청소할 때마다 구석에 쌓이는 먼지와 엉킨 머리카락 때문에 불편함을 느끼신 적 있으신가요? 이제 그 걱정은 잊어버리셔도 됩니다. 이 제품은 JONR 올인원 로봇 청소기 P 이십 Pro입니다. 이 제품은 팔천 피에이의 강력한 흡입력을 자랑하며 엣지물걸레와 안티탱글 브러쉬가 함께 작동하여 집안 곳곳을 완벽하게 청소해줍니다. 특히 바닥 모서리 청소에 탁월한 성능을 보이며 더 이상 머리카락이 브러쉬에 엉키지 않도록 설계되었습니다. 매번 청소할 때마다 시간을 절약할 수 있어서 효율적이죠. 실제로 사용하신 분들은 JONR 올인원 로봇 청소기 덕택에 집안 구석구석까지 깨끗해졌다 며 높은 만족감을 표현하시곤 합니다. 집안일의 번거로움을 덜고 싶으시다면 이 스마트한 로봇 청소기가 해결책이 될 것입니다. JONR 로봇 청소기로 지금 편리함을 경험해보세요.